우와 우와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우와.
Hi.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취준생과 직장인들의 동반자 철수입니다.
존슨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켰잖아. 그동안 저희가 너무 채소라면 몰빵해갖고 어
음. 아, 그렇지. 야, 진짜. 아우.
저희가 구독자 이만을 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들 다 박수! 박수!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취준생이 아닌 저 직장인들을 위한 채소남 컨텐츠입니다.
음.
자, 오늘은 이름하여 중소기업 특집!
우리 이런 말 계속 해도 됩니까?
오늘은 이름하여 중소기업 특집! 중소기업 대
중소기업!
박수! 자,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중소기업 신입직 삼십 점 이 퍼센트 조리제사. 그 잡코리아에서 조사했네요.
음. 신입사원 퇴사율가 일 위가 연봉이 낮아서 라고 삼십팔 점 오 퍼센트가 꼽아주셨고, 이 위는 직무가 맞지 않아서, 그리고 삼 위는 실제 업무가 달라서, 사 위 비전이 없어서, 오 위 중복 합격.
음.
오 위 같은 분들은 축복받으신 분들이고, 음, 그죠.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 이 같은 게 직무가 맞지 않아서 이, 이게 약간 취준생들의 환상과 실제 어떤 기업 현실과 달라서 그런 거야.
음. 음, 이 위, 삼 위가 좀 그러네요.
이거는 대기업과도 비슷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건 여기 중소기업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일 위 연봉이 낮아서, 사 위 비전이 없어서, 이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야, 케이에이치에이치 형이 형님들 중소기업 다니면 한가요? 무시하지 말고요. 저희 중소기업 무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저희가 중소기업 다니고 있어요.
음.
진학사. 진학사 썼는데 떨어졌어요. 이거 내가 떨어뜨렸나? 내가 떨어뜨린 것 같은데?
아유, 잘 떨어지셨네. 아, 저분 진짜 부럽습니다. 제가 케이에이치에이치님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정말 저는, 어? 네.
자, 그 다음 진정은 형이 중소기업 스펙도 많이 보지 않나요? 많이 봅니다. 진학사 같은 경우 정말 많이 봅니다. 난 이렇게 학벌 보는지 몰랐어요, 얘가.
자.
<laughs>
중소기업에서 일하면 안 되는 이유라는 글이 블라인드에 올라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네요.
이전 회사 때는 몰랐는데 왜 중소기업에 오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요즘 깨닫고 있습니다. 사람의 됨됨이를 떠나서 일. 일을 주먹구구식으로 배운 친구들이 많고, 이. 일을 잘 배우겠다는 태도보단 어떻게든 요런 저런 항목으로 남기겠다는 마인드, 삼. 이런 조직 상황을 대표는 아는지 모르는지 회사 매출에만 신경 씀. 그 외 급여 외 부분이나 심지어 업무용 키보드 마우스조차 예산 절감의 목적으로 싸구려를 쓰는데 정작 그 외의 비용에는 개념 없이 쓴다는 것!
음, 맞아, 맞아.
어, 이거는 정말 중소기업뿐만이 아니라 좀 체계가 없는 대기업 같은 데는 이런 거 진짜 많습니다.
이 형의 어쨌든 결론은 중소로 잠시라도 내려온 사람이라면 얼른 깨닫고 떠나는 게 맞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걸 썼는데, 자, 여기 리플 들어보니까 한 가지 이유지. 시스템의 부재. 자, 그 다음 사람의 영향이 크지 않을까? 우리나라 스타트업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규제 때문에 안 되는 일부 케이스도 있겠지만 대체로 오너 능력이 그 정도인 것 때문인 게 아닐까 싶음. 이런 게 있고, 한 명으로 대기업 일처럼 하길 바라길래 어이없었다.
음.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자, 여기, <laughs> 여기 비공개 어떤 형이 리플 달았네. 우린 키보드 사물에서 사옴. 지금 저희 편집자 한 형 하나도 그 자기 노트북으로 지금 편집하고 있습니다. 세이콘 형 잘하고 있죠?
어, 그래요?
시스템을 바라지만 인력 구성이나 환경이 엉망이라 늘 이상에 그치죠. 왜, 왜 이래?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시스템의 부재라고 그랬잖아.
음.
저희도 뭐 좀 큰 기업들을 다녀봤지만 그 시스템이라는 게 그 안에 소속돼 있으면은 그 고마움을 모르죠.
음.
그게 진짜 얼마나 좋은 거야.
존슨 형 먹는 건 뭐예요?
이겁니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이거 존맛. 야, 이거 개맛.
야.
제이엔티!
그 중소기업 가지 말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연봉이 짜다는 거잖아. 이 차이나는 클래스에서 이걸 다뤘어.
음.
이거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도 임금 비율이 대기업이 백 퍼센트라면 중소기업이 구십육 점 칠이야. 거의 똑같아.
음. 어.
구십 년도에 임금 비율 대기업이 백이라면 중소기업은 팔십. 근데 이게 이천십오 년 들어오니까 대기업은 백이고 중소기업은 육십이야. 거의 반으로 떨어진 거야.
음. 요새는 대기업을 가느냐 아니면 중소기업을 가느냐에서 완전 계층 사다리가 달라진 거잖아.
맞아 맞아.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불리한 입장에서 돈을 벌다 보니까 그만큼 돈을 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뭐 중소기업은 어떻게 해? 돈 벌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어떻게 할 거야? 얘기해봐.
임금이 대기업에, 대기업에 비해서 오십사 점 일 퍼센트 되는데 우리가 가야 됩니까? 어?
너 왔잖아. 그래서 대기업 다니다 왔잖아.
이 때문이잖아!
자, 꾸르닥형 연봉은 참아도 복지가 그리고 일 더럽게 시킴. 아, 엠케이형 중소에서 대기업 못 가요.
아,
크크. 뭐야? 당신 대기업이야?
김유정님, 중소에서 대기업 못 가는 이유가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음, 대기업에서 중소기업 출신을 받을 이유가 없죠. 어, 미지 영역의 어떤 그런 사람들 받을 이유가 없잖아.
어, 라이트 미니님께서 가끔 쓸데없는 일도 하는 경우 있어요 라고 했는데, 뭐 진짜 그런 경우 많죠. 진짜
아니 쓸데없는 일이라는 게 진짜 우리도 지금 말도 안 되는 거 지금 회의 발표 준비하잖아. <laughs> 아 괜찮아. 이거 자르면 돼.
중소기업이 진짜 편차가 진짜 심하잖아.
맞아 맞아.
확 좋은 데가 있는데 또 진짜 여기서 표현되는 중소기업이라는 데는 진짜 완전 막 그냥 예.
모든 중소기업을 욕하고 싶진 않아. 왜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이건 구조적인 문제야. 이런 구조를 어떤 개선해 나가는 움직임이 필요하다. 어떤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저희는 중소기업을 사랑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지금 중소기업에 속해 있거든요.
진짜 알짜 기업 막 그런 좋은 중소기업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좀 많이 찾아보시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뭐 캐치 가면 그런 정보 많지 않습니까?
음.
<laughs>
아, 그 우리가 대기업이랑 중소기업 다 다녀온 입장에서 장단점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자고. 첫째, 아, 뭐 장점, 장점부터 얘기해보자.
음.
중소기업의 장점. 음.
아니, 장점이 있는데 제가 준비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어?
자, 아무튼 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중소기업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들 나눠봤는데, 어.
<laughs> 아니 아니 야, 장점은 <laughs> 같이 하는 사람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됐죠? 어?
아, 마지막으로 이 말을 한마디 해야겠어. 중소기업에 와서 좋은 점 딱 한 가지가 뭐냐면 가장 큰 거 하나를 얘기하자면 중소기업이 아니라면 어떻게 저희가 여러분들과 이런 방송을 할 수 있겠습니까? 대기업이라면 무조건 다 잘리고 나 지금 저 깜빵 들어가 있어.
아, 그렇죠.
근데 중소기업에서는 이런 게 가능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환경과 어떤 그런 가능성, 비전 이런 게 있는 거지.
아직 아직 잘, 잘 모르니까.
이 방송 아무도 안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왜냐면 담당자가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다 우리가 하는 거야.
지금 우리 팀에서 이 방송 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 팀 아무도 관심 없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팀도 안 보는데 누가 보겠어?
아버지 직업이 왜 궁금한가요? 엄마의 학력이 왜 궁금한가요?